자, 오늘도 셀프 이발 한번 해볼 거고요. 요 머리 아이비리그 컷이라고 요 머리인데 요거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사실 이 아이비리그 컷 머리가 어렸을 때 많이 하던 스포츠 머리랑 크게 달라 보이진 않거든요. 조금 잘생긴 사람들이 하면 이게 아이비리그 컷이 되는 것 같고, 어떤 사람이 하면 이제 스포츠 머리가 되는 거죠. 아이비리그컷 머리 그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옆머리랑 뒷머리를 깔끔하게 정리를 해줘야 되는데 이 아이비리그컷 그 특징 중에 하나가 이렇게 사각, 이렇게 사각 형태를 유지하는 게 중요하더라고요. 네, 머리를 이렇게 이렇게 딱 사각 형태를 유지하는 게 포인트여서 라인을 올릴 때도 이렇게 타고 들어가면서 둥글게 안 밀고 그냥 직각으로 밀어 올릴 거예요. 쭉 올리고 뒷머리도 쭉 그냥 이 라인으로 쭉 밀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제가 자고 일어나서 머리를 감지 않고 이발을 하는 상황이라서 머리 상태가 정돈이 안 돼 있는 점은 좀 양해를 부탁드릴게요. 이 아래쪽은 머리가 이제 목선에서부터 출발해가지고 머리통으로 점점 커지면서 다시 머리를 따라서 이렇게 둥글게 말, 말려 들어가는데, 저는 이 목선을 타고 점점 커지면서 말려 들어가는 시점부터는 그냥 허공으로 쭉쭉 밀어 올릴 거예요. 그렇게 라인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육 밀리미터로 먼저 잘라볼게요. 자, 이제 일 차적으로 옆뒷머리는 정리를 했어요. 보시면 이렇게 쭉쭉 밀어 올려가면서 정리를 한 거고요. 이렇게 불리지 않고 그냥 일직선으로 양쪽 다 이렇게 수직으로 다 머리를 정리를 했습니다. 사실 옆뒷머리가 끝나면 위에는 그냥 가위로 커트만 해주면 되거든요. 이제 요거 숱가위랑 요거 일반 가위랑 두 개로 머리를 좀 잘라볼게요. 우선 그냥 가위로 전체적인 좀 기장감을 줄여주고 그 다음에 숱가위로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잡아서 손가락 위로 올라오는 머리들 마구잡이로 잘라줄 거예요. 윗머리 기장은 커트를 해줬고요. 숱가위로 정리를 해줄 건데, 여기서 한 가지 포인트가, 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아이비리그컷 머리가 조금 이렇게 이렇게 딱 사각형을 만들어줘야 된다 그랬잖아요. 그래서 요 특히 옆머리를 일직선으로 이렇게 직각이 되게 양쪽에서 어, 수직 쉐입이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삐쭉삐쭉 튀어나온 머리를 일자가 되도록 요 라인으로 정리를 해줄 겁니다. 이렇게 해서 튀어나온 머리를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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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잘라볼 거예요.
일단 옆머리가 많이 튀어나오지 않을 정도로 정리를 좀 해줬어요. 여기가 이제 모량이 줄어드니까 이렇게 양쪽에서 착 달라붙는 느낌이 나고, 이제 위에가 빤빤하게 되면 머리 모양의 약간 레고처럼 이렇게 직각이 되는 거죠. 자, 마지막으로 이제 앞머리가 남았는데요. 앞머리는 보통 이제 짧게 해가지고 앞머리를 딱 세우잖아요. 짧은 기장감으로 잘라보겠습니다. 그럼 스카이로 잘라볼게요. 앞머리는. 음, 앞머리 기장을 조금 짧게 스카이로만 정리를 해봤습니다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삐쭉삐쭉한 것만 가위 사용해서 정리해볼게요. 얼추 커트는 다 끝이 났고요. 한번 한 바퀴 돌면서 보여드릴게요. 그럼 이제 머리 한번 감아보고 손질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머리를 감아봤고요. 아이비리그 머리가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쏟아지게 하면서 앞머리는 이렇게 딱 띄어가지고 활짝 피우는 것처럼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드라이로 이렇게 앞, 앞쪽으로 쓸어내리면서 말리고 앞머리는 이렇게 띄어가지고 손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저 같은 경우에는 커트만 하고 머리 손질은 안 하고 다니거든요. 그래서 평소에 제가 다니는 느낌은 아마 그냥 이 정도 상태로 그냥 다닐 것 같은데, 그래도 기왕에 어, 영상을 찍는 거니까 한번 손질까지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이제 말려봤고 제품을 좀 발라가지고 마저 손질을 해보겠습니다. 진짜 제가 제품을 워낙 안 바르다 보니까 엄청 옛날에 산 건데 써도 될지 모르겠는데 어, 어 근데 이게 딱딱해서 아예 떠지지가 않아요. 이거는 안 될 것 같고, 이건 옛날에 포마드 샀던 건데 이것도 안에가 지금 완전히 딱딱하게 굳어버렸어요. 이것도 안 될 것 같고, 바를 수 있는 제품이 없어가지고 바디로션이라도 조금 가져와서, 이거 이제 몸에다가 바르는 바디로션인데 약간 제품이 발리는 느낌을 표현할 수 있으니까 일단 이거 한번 발라보고 만지작 해보겠습니다.
이렇게 했고, 그리고 몸에도 좀 바르고, 저거라도 일단 한번 발라봤는데요. 자, 이번에도 한 바퀴 돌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오늘은 어, 셀프 컷으로 아이비리그 컷 머리 한번 해봤는데 역시 아저씨가 하니까 그냥 스포츠 머리가 된 것 같아요. 네, 오늘 셀프 컷은 여기까지 하고요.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고마워요.